예, 이십사 년도 능이 첫 채취하고 난 다음에 난 후, 어, 우리 좋은 분들과 이렇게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리, 오리백숙.
어, 오늘, 오늘 첫 채취 기념 인사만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아, 우리 병주 따라와서 너무 호강합니다. 너무 맛있고 향이 확 옵니다.
예.
이거 먹고 오늘 남자로서 최선을 다해서 오늘 밤을 홀딱 새겠습니다.
<laughs> 그죠, 그런데. <laughs> 아, 잘 먹겠습니다. 오늘 이십사 년도 첫 능입니다. 이건 이따 오늘은 지난번에 보고 왔던 능, 왔던 능이 유생을 보러 왔습니다. 아, 오늘은 제법 커가지고 어, 아, 드디어 딸만한 사이즈로 나왔습니다. 능이가 딸만한 사이즈나 여기도 있고 지금 아, 이쪽에는 또 있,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 아, 요 밑에 쪽에도 아, 여기 올라오면서 어, 한 군데만 있는데 한 군데 유생을 본 적이 있는데 이쪽은 딸만한 사이즈가 나왔습니다. 거기 있습니다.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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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위에 봐보시죠. 거기 발 조심하시고 여기서부터 또 오, 돌 조심, 돌 조심. 이쪽에 있고 이것은 다음에 와서 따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 사이즈는 저기까지. 아, 자, 첫 능이 우리 현철 형님이, 야, 드디어 약간 또 그, 지금 힘이 좀 있어.
잘 따라왔네.
이제 뭐한가라 힘이 좀 있어요. 아, 약간 며칠 놔둬야 되는데 그래도 첫 이십사 년도 첫 능이라 또 땄습니다.
너 또 굴려버리마. <laughs> 아까처럼 굴려면 돼.
축하드립니다. 형님하고 아, 문영 형님까지. 어, 우리 넷이 와가지고, 예, 네, 이것은 남겨놓고 음.
자, 그럼 제가 일단 담아 놓겠습니다. 일단 제가
저기도 저기도 있고 그러니까
나는 발견 못할 자고 나는 비닐도 쬐까는 아무거나 하나 갖고.
야, 한 군데를 더 발견했습니다. 아, 이제 여기서는 나오고, 와, 이 정도 어, 주먹만 하네요. 주먹보다 조금 더 큰 사이즈고 밑에까지. 아, 이거 애매한데, 애매한 사이즈네요. 아, 이거.